할지라도 과학과 관련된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신뢰해 주어야 한다는 인상을 풍긴다. 앞서 지적했듯이 새 미국 표준역본 New American Standard Version과 새 개역 표준역본 New 개역 알에스브이 New Revised Standard Version, New King, New King James 역본, New King James 역본, 새 국제 역본 엔아이브이, New International Version 등의 변개된 역본들에서 엔에이에스비, 엔알에스브이, 엔케이제이브이, 엔아이브이 등의 변개된 역본들에서 디모데전서 육 장 이십 절에 과학이라는 단어를 삭제한 이유는 누구도 과학이 부정적인 것과 연관된다는 의구심을 갖지 못하게 하려는 조치이다. 그러나 사람들이 오늘날 과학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물질주의적인 자연주의를 말하는 것이다. 엄밀히 따지면 사람들이 부르짖는 과학은 사실 과학이 아니라 철학이다. 참된 지식은 물질주의적인 자연주의로 깨달을 수 없다. 따라서 오늘날의 의미에서 과학은 결코 참된 지식이 아니다. 과학은 부분적인 지식에 불과하며 그것도 물리적인 감각의 영역에 제한된 지식일 뿐이다. 때때로 사람들은 과학을 자신의 눈과 귀와 코와 입과 손가락의 감각에 치우치는 경향을 크게 부풀린 말들, 곧 논리적 실증주의니 실증적 과학 등의 용어로 부르기도 한다. 이런 용어들을 만들어 붙여야 인간 자신의 우스갯짓이 중요하게 보이기 때문이다. 오늘날 상인들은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 수많은 전문 용어들, 곧 발생 반복설, 다자층 화석, 유화, 프로티노이드, 아미노산, 변성암, 화성암 등을 만들어냈다. 또한 컴퓨터와 관계되거나 컴퓨터를 다루는 자들이 만들어낸 용어들도 많이 있다. 과학자들이 이렇게 전문 용어들을 만들어내는 것은 사실 먹고 살기 위해서이다. 이 용어들로 과학자들은 그 어떤 사람도 사망에서 구한 적이 없다. 전쟁을 멈추지도 못했고 전쟁을 멈추지도 못했고 인종 간의 갈등을 종식시키지도 못했으며 매년 수백만 명이 기아로 굶어 죽는 것도 방치하지, 방지하지 못했다. 또한 국제연합이 창설된 이래 삼십오 년 동안 그 집단이 사십오 회의 전쟁을 지원하는 것을 막지도 못했다.
그뿐 아니라 과학자들은 그런 용어들로 그 어떤 나라에서도 범죄율을 낮추지 못했으며 아프리카 어느 나라에서도 기근을 멈추지 못했고 지진이나 허리케인도 막지 못했다. 과학자들이 만들어낸 용어들은 그들 자신의 직업을 지키기 위한 것이지 결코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그들의 관심사는 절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지 않다. 왜냐하면 그 문제들이 해결되는 날에는 그 고매하신 학자 나리들이 깡통을 차고 길거리에 나앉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의학계에도 이와 이와 유사한 그들만의 전문 용어들이 있다. 지난 이천 년 동안의 모든 의학 지식이 축적된 책들이 있지만 의학은 그러한 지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료비를 받지 않고서는 단 한 사람의 생명도 유지시켜주지 못했다. 병원에 여러 진료과가 있지만 의사는 아는 것은 많아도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사람과 아는 것 없이 행동하느라 부산스러운 사람 두 부류로 나뉜다. 그들이 한시적으로 생명을 유지시켜준 사람들도 결국에는 모두 죽었다. 마취제와, 마취제와 항생제를 제외하고는 소위 의학에서의 위대한 발전이라는 것이 이 세상에 태어난 그 어떤 사람의 죽음도 막지 못했다. 그마저도 돈이 없는 사람은 죽을 때 그와 같은 의학의 편리도 활용하지 못한다. 과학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과학 분야에서 먹고 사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수많은 거룩한 개념이 떠오른다. 그들의 신은 그들의 배이다. 빌립보서 삼 장, 로마서 십육 장. 그들의 신은 그들의 배이다. 신문이나 티비에서는 과학이라는 용어를 극도로 위대하게 만듦으로써 어떤 것이 과학적이라는 말은 곧 그것이 진실이라는 뜻이 되게 했다. 이것이 오늘날 미국, 영국, 유럽에서 공부한 구십구 퍼센트 대학 졸업생들의 사고방식.